이 장에서 아기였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삼 장에서는 서른 살 이제 성인으로 이렇게 오시게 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구약의 엘리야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의 예언대로 세례 요한 그 다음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오늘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때에 라고 하는 말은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던 그때에 라는 말입니다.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등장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등장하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세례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세례 요한이 말립니다. 우리 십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아멘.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는 이미 십일 절에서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뒤에 오시는 그 메시아의 신을 나는 들만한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다. 나는 그저 그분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한 그 존재가 바로 자신의 눈앞에 서 있습니다. 능력이 많으신 그분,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그분이 내 앞에 서 있는 거지요. 그리고 나한테 세례를 받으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당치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거부하는, 거절하는 어, 표현입니다. 아니, 나는 예수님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는 사람인데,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하는 존재인데 어찌 나한테 세례를 받으신단 말씀입니까? 당치 않습니다. 원어를 보면 이것은 한 번으로 그친 말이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해서 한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완곡하게 거절의 의사를 표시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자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이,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다. 여기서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룬다라는 것은 아무런 흠도 없이 완벽하게 채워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의를 이룬다라는 것은 아무런 흠도 없이 완벽하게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어, 이전까지는 어땠습니까? 이전까지는 인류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물론 정결 예식을 통해서 부분적으로나마 가끔씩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지만 그건 역시 완벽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완벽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완벽하게 받아들여지는 백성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지요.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께 완벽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완벽하게 나아가는 백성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사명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 사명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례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의 완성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인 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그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께 완벽하게 받아들여지는 그 시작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놀라운 그 사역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그러니까 이 놀라운 사역을 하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한테. 우리가 이것을 같이 해야 된다. 너가 나한테 세례를 주고 내가 너한테 세례를 받아서 이것을 우리가 같이 이루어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 구절에서 우리와 우리가 이와 같이 하면 이라는 말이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세례 요한과 함께 우리로 묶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하자. 우리 같이 해보자. 너는 이거 하고 나는 이거 할 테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해보자.
여러분, 예수님은 홀로 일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으신 분이시지요. 아니, 오히려 죄 많고 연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의 도움은 오히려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방해만 될 뿐입니다. 하나님께 그 인간의 도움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어, 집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가끔씩 아이들이 엄마 아빠 일을 도와준다고 올 때가 있습니다. 뭐 설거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빨래를 갠다거나 청소를 할 때 어, 내가 도와줄게 이러면서 올 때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큰 아이들이야 도움이 되겠지만 아주 어린 아이들은 사실 도움보다는 방해가 될 때가 많습니다. 나 혼자 하면 십 분이면 끝날 일을 아이들이 도와주면 이십 분, 삼십 분 걸리기도 하지요. 그래도 아이들의 도움을 기꺼이 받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설거지를 합니다. 그러면 그 싱크대가 난리도 아니에요. 물이 사방으로 튀고 그리고 옷이 다 젖고 또 설거지가 깨끗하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그렇게 설거지를 끝내고 아이한테 고맙다, 고생했다, 수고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건네지요. 그러면 아이는 뿌듯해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엄마는 뭐합니까? 다 청소하는 거예요. 물 닦고 다 잘못된 거 다 치우고 제대로 된, 제대로 되지 않은 설거지 그릇 다시 또 꺼내서 다시 한번 닦는 거예요. 그 수고를 감당하지만 엄마의 마음은 기쁘지요. 아이와 함께하고 아이가 뿌듯한 마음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이거 같이 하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우리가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없다고 그 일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연약하고 무능하고 모나고 수시로 마음이 바뀌는 그런 우리에게 오셔서 같이 하자, 나랑 같이 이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는 그거 해서 뿌듯하다고, 내가 주님의 일 했다고, 내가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뿌듯하며 돌아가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뻐하시지요. 그리고 우리 모르게 또 하나님은 뒷수습을 또 다 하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이거 같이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얼마나 축복의 말씀인지, 얼마나 은혜의 말씀인지 우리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나랑 같이 영신교회에서 이거 한번 해보지 않을래? 나랑 같이 우리 교회에서 이거 한번 해보지 않을래? 이렇게 자신의 사역 현장에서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와 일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하나님의 그 은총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동이고 감사이고 감격인지 우리의 사역의 그 자리자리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지요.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인간의 자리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인간을 대변하기 위해 인간이 되신 것이지요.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죄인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렇게 이 세례는 스스로 죄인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위한 첫 신호탄이 된 것이지요. 계속해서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시자 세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하늘이 열리죠. 그리고 성령이 강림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사백 년 동안 닫혀 있었던 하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열린 하늘 문으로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하는 아들, 두 번째는 내 기뻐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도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우리 십칠 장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이것은 변화산 사건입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산에 오르시지요. 그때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휘어지고 변형이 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이 말씀이 들리는, 들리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 십자가에 달리기 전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네, 화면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보시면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그리고 사역의 중간 지점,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동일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것은 딱 세 번 들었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사역의 시간 내내, 사역의 현장 내내 이 음성이 들렸다라는 말이지요. 그리고 그 힘으로 시험을 이기시고, 그 힘으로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 힘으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어떻게 그 수많은 사역을 감당하시고 어떻게 그 십자가를 지셨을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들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으셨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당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쫓겨 도망 다닌 적도 한두 번이 아니지요. 심지어 가족들은 예수님에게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뭔가 얻은 게 있어 보일 때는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런데 얻을 게 없어 보이니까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돌아가지요. 심지어 제자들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 배신감과 그 허탈함과 그 허무감. 그리고 육체적으로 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쉴 새 없이 일하시지요. 편히 쉴 곳도 편히 잠잘 곳도 없습니다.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이동 중에 주무십니다. 풍랑이 있는데도 얼마나 피곤하신지 깨지 않고 계속 주무세요. 심지어 백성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백성이 그 주님을 거부하지요. 그 백성이 주님을 조롱합니다. 그 백성이 주님을 핍박합니다. 그 백성이 주님께 누명을 씌워 십자가에 매답니다. 그런데 그 주, 주님이 십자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백성을 용서해 달라고 말씀하시지요. 아니, 어떻게 그 수많은 사역들을 감당하시고 그 수많은 십자가의 그 고통을 감당하셨을까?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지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기쁨이다. 하나님의 이 음성이 끊임없이 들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너무 지쳐 쓰러지려 할 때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상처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질 때마다 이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은 다시 일어섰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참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힘겨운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가 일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지치고 마음은 힘들고 또 곤고하고 그런 날들을 우리가 어찌 이겨내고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이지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힘을 내는 것이고, 쓰러 앉아, 쓰러져 누워져 누워 있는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것이고, 갈기갈기 찢어진 마음을 다시 다잡는 것이고, 흐르는 눈물을 닦고 다시 달려갈 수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로부터 들리는 그 소리를 들으십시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 음성을 매일매일 들으십시오. 세상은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사랑을 쟁취하라고 말합니다. 경쟁에서 사랑을 얻으라고 이야기하지요. 너는 이래서 사랑받지 못하고 너는 이런 이래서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받기 위해서는 더 수고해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요. 또 내가 더 사랑받기 위해 때로는 남을 비난하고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더 충분하다고 그렇게 나를 어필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하늘을 찢고 들리는 그 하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아무 조건 없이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그냥 너의 존재 자체로 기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받기 충분하다고, 더 이상의 자격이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하늘을 바라보지 않아서, 내가 그 하늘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할 뿐, 창세전, 창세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은 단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고 단 한 번도 거두어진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우리의 마음 깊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내가 너를 조건 없이 사랑한다. 너의 존재 자체로 너는 나의 기쁨이다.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일하기를 원한다. 나와 함께 하자. 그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로, 하나님과 함께 일하며 그 길을 걷는 자로 매일매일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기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